안녕하세요. 부자회사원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멤버십 가입은 굳이 필요하지 않으며 아래 가이드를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의 목차는 다음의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채널의 기본 운영 방향, 두 번째, 멤버십 개편 이유 및 운영 방향, 세 번째, 멤버십에 굳이 가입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 네 번째, 이런 분들께 추천, 이런 분들께 비추천, 다섯 번째, 환원 정책 및 선순환 구조 형성, 여섯 번째, 걱정과 우려입니다. 첫 번째로 채널의 기본 운영 방향입니다. 부자회사원 채널의 모토는 함께 부자가 되는 방법을 연구하고 공부하고 실천하여 진정한 부를 이루는 것에 있으며 특히 꾸준한 노력과 실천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자가 되는 지름길은 존재하며 남들과 같이 걸어가는 것이 아닌 그 길을 달려가자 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부자회사원 채널의 차별화된 특징이라고 한다면 물고기를 잡아서 여러분들께 먹여드리는 것이 아닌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알려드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실력 및 수익 향상을 본질로 생각하고 그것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다는 것에 큰 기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건 비단 여러분들만을 위한 것이 아닌 저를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무언가를 나누고 그것을 통해 함께 성장하고 성취감과 기쁨을 함께 나눈다는 것은 정말 가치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멤버십 운영 역시 채널의 기본 운영 방향에서 벗어남이 없을 것이며 멤버십 운영과 공개 영상 운영은 시너지가 날 수 있도록 애쓸 것입니다. 다음으로 멤버십 개편 이유 및 운영 방향입니다. 멤버십 개편은 크게 두 가지 내용으로 나뉩니다. 첫째, 일, 이 단계 멤버십 운영 방식 변경, 둘째, 멤버십 삼 단계 추가입니다. 부자회사원 멤버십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사일 첫 영상을 시작으로 약 삼 년간 꾸준히 운영되었으며 많은 기업들을 분석 발굴하며 함께 공부했고 그 과정에서 발전과 성과가 있었습니다. 최초 멤버십 운영은 bottom-up 방식으로 여러 종목을 훑어본 다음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으로 여섯 개 종목을 선정하고 그 중에서 한 개의 종목을 선정 후 좀 더 심층적으로 분석하는 식으로 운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운영하다 보니 뭔가 체계적이지 않고 남는 것이 없는 것 같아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심사숙고 끝에 bottom-up 방식에 top-down 방식을 혼합하여 운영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즉, 하나의 업종을 결정하고 그 업종 내의 종목을 총정리 분석하는 방식입니다. 분석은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모두 고려하여 진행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의 장점은 첫째, 섹터별로 종목 정리가 된다. 둘째, 섹터 내 종목별로 비교가 가능하다. 셋째, 섹터 내 종목을 모두 다루기 때문에 지식의 폭이 체계적으로 넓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섹터 내에 어떤 종목들이 있으며 각 종목별로 특징을 기본적, 기술적으로 살피고 그 중에서 가장 괜찮은 종목을 스스로 판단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되며 변경 후 멤버십 분들의 만족도, 성취감 역시 높아졌음을 체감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개 영상의 내용을 다시 한번 압축 정리하여 핵심 요약 서브노트 영상을 제작하여 수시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특강 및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매매 일지 양식 등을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멤버십 운영은 종목 추천이 아닌 주식 투자를 정식으로 공부한다는 측면으로 운영될 것입니다. 멤버십 일 단계는 영상만 제공되며 멤버십 이 단계는 자료가 추가로 제공이 됩니다. 두 번째로 멤버십 삼 단계 추가입니다. 멤버십 일, 이 단계를 운영하면서 종종 댓글로 이런 요청이 있었습니다. 바로 시의성 있는 종목 분석 요청입니다. 즉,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에 대한 분석 및 자료를 바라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와 같은 요청은 적절하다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추세의 시작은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양봉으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한가 종목과 등락률 상위 종목, 상보 강도가 우수한 종목을 추적 관찰하는 것은 필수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작업은 데이 트레이딩을 하든 스윙 투자를 하든 필수적 작업입니다. 멤버십 삼 단계는 다음과 같이 운영됩니다. 첫째, 최초 오리엔테이션 영상 제공. 둘째, 매일 스무 개 상보강도 우수 종목 자료 제공. 자, 이건 엑셀 양식으로 제가 정형화된 틀에 맞춰서 매일 오후 여덟 시 이전에 업로드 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매일 종목 브리핑 영상을 자료와 함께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추가 자료 및 영상이 제공될 수 있습니다. 자료를 오후 여덟 시까지 드리는 이유는 종목 선정 및 매매 계획은 그 전날에 어느 정도 결정이 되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매매 당일 부랴부랴 준비하는 계획은 불안도 하거니와 뇌동매매로 연결되기 쉽습니다. 준비된 자가 기회를 잡는다는 것 잊지 마세요. 최초 오리엔테이션 영상 제공입니다. 오리엔테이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매매를 진행하며 어떤 식으로 자금을 관리하는지, 어떤 식으로 자신만의 수익화 모델을 만들어 가는지 등을 가이드합니다. 해당 엑셀 파일에 의거해서 매일 오후 여덟 시까지 영상 및 자료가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종목 선정 기준의 우선순위는 다음과 같이 결정됩니다. 첫째, 상보강도, 섹터, 테마. 두 번째, 캔들 및 거래량. 세 번째, 거래대금, 시가총액, 발행주수에 따른 점수. 네 번째, 이동평균선. 다섯 번째, 재료. 여섯 번째, 실적입니다. 아울러 조건에 부합하는 항목에는 노란색 표시를 하여 여러분들의 종목 선정을 도울 것입니다. 이 자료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은 매매를 실시합니다. 간단 명료한 기준과 원칙으로 매매를 할 것이기 때문에 어려움은 없을 것입니다. 매일 매매 후 어떻게 기록을 남기는 것도 가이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멤버십 삼 단계의 주 목적은 매매를 통한 훈련 및 경험 축적에 있습니다.
그 훈련 속에서 매매 일지를 작성하며 실패 원인을 분석하여 기법을 보완하고 성공 이유를 분석하여 기법을 강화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 결산을 실시하여 다시 기법을 보완해 나가십니다. 이 과정을 끊임없이 반복하여 주식시장에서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역량을 키우는 것이 멤버십 삼 단계의 주 목표입니다. 멤버십 삼 단계는 좋은 투자 습관 형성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올바른 매매를 돕습니다. 올바른 매매란 침착하고 평온한 매매를 말합니다. 두렵거나 흥분된 매매를 하지 않도록 기준과 원칙에 따른 매매를 돕습니다. 아울러 철저한 자금 관리를 통해 안정적 매매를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본업과 병행한 매매를 돕습니다. 매매는 본업과 병행이 가능해야 합니다. 따라서 매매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지 않도록 도울 것이고 본업과 병행하며 자신의 스타일을 찾는 것을 도울 것입니다. 다음으로 멤버십에 굳이 가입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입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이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저의 분석은 모두 공개 영상들의 내용들을 바탕으로 하고 있으므로 공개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 스스로 종목을 분석하며 공부하는 것이 더 나을 수 있습니다. 또한 멤버십을 운영하며 습득한 다양한 지식과 노하우는 결국 공개 영상을 만들면서 그 안에 녹아들게 되므로 굳이 멤버십 영상을 보지 않으셔도 투자 실력과 수익을 향상하는 데 크게 지장이 없을 것입니다. 멤버십에 대단한 건 없습니다. 대단해야 할 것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는 여러분 자신입니다. 부자회사원 채널의 모든 콘텐츠는 그 과정을 돕는 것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멤버십 영상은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시간을 아끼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종목을 추리고 분석하는 것은 노가다성 작업이 선행됩니다. 인터넷을 검색하고 자료를 모으고 비교표로 압축 정리하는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만약 다섯 가지 자료를 본다면 그중 쓸만한 것은 한두 가지입니다. 따라서 멤버십 영상을 시청하신다면 자료 조사에 버려지는 시간을 아끼고 압축 정리된 자료로 더 중요한 작업, 예를 들면 매매 시나리오를 작성하거나 자금 관리를 하는 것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공개 영상을 충분히 보았음에도 종목 분석 및 매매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감이 오지 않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런 분들은 멤버십에 가입하여 어떤 식으로 종목을 분석하고 어떤 식으로 투자 전략을 세우는지 보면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멤버십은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종목 추천을 받고 싶은 분들, 남의 말만 듣고 투자를 진행하시는 분들에겐 멤버십 영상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멤버십의 운영 취지는 꾸준한 학습, 경험, 훈련에 있습니다. 또한 멤버십의 내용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하는 데 있어 기초 자료를 제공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멤버십 영상을 투자의 효율적 시작, 기초 자료로 삼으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지만 멤버십 영상을 투자 결정의 끝, 최종 투자 결정 자료로 삼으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환원 정책 및 선순환 구조 형성입니다. 현재 채널의 수익 중 일부는 부자회사원 네이버 카페에서 열심히 활동하시는 분들에게 주기적으로 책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환원 정책 역시 고민 중에 있으며 공개 영상과 멤버십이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일 예정입니다. 걱정 및 우려입니다. 멤버십의 한 달 비용은 작든 크든 소중한 여러분들의 자산입니다. 그리고 멤버십 운영은 일상의 일부를 포기하고 제 자신을 갈아 넣어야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부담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삼 단계까지 하면 버겁지 않을까? 멤버십 각 단계별 요금이 과한 건 아닐까? 많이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뭔가 부족하고 뭔가 해야 할 필요성을 느낌에도 이를 무시하고 외면하는 건 적절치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멤버십을 개편하고 추가 단계를 신설한 것은 해야 할 것을 하고 그 이상의 가치를 꾸준히 제공해드리려는 각오가 섰기 때문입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더 나아지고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부자가 되는 지름길로 저와 함께 달려가시죠. 자, 멤버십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제가 간단하게 샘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요런 제가 자료를, 피디에프 자료를 어, 보통 서른여섯 페이지 정도 일 회 한 번 할 때 나가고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뭐 예를 들면 반도체 섹터 내에 있는 종목들을 다 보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종목들이 있죠. 그래서 이걸 다 하나하나 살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괜찮은 종목들은요, 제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서 조금 여러분들이 종목 선정하시거나 공부하실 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표시를 해두고 있고요. 멤버십 영상 한번 나갈 때 요 정도 규모로 자료를 만들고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요, 회사의 내재 가치라던가 성장성이라던가 현금 흐름, 피이알 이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적정 주가도 살펴가지고 기본적인 분석을 일 차적으로 실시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요. 요거 설명을 드린 후에 이제 하나하나 종목들을 살펴보는 겁니다. 시가총액과 발행주수, 성장성, 안정성, 사업의 내용, 그리고 이 씨이오가 중요하거든요. 씨이오, 이력 및 학력, 지분, 그 다음에 창업주 오너 기업인지, 그다음에 특이사항이 있는지, 보수는 어떻게 받고 있는지, 연구개발비는 얼마를 사용하고 있는지, 최근의 수급 동향은 어떤지, 그리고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서요. 이렇게 기술적 분석 이런 식으로 좀 알려드리고 현재 추세 그리고 거래량, 어, 위험 신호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만약에 투자 매매 시나리오를 작성한다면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하는지 좀 알려드리고 있고, 이런 식으로 재료, 뉴스 같은 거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고요. 만약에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기업들은요, 이런 식으로 제가 추가적인 자료를 이런 식으로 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어, 좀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요 섹터 내에 있는 종목들을 다 차트별로 이렇게 비교 분석을 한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매매 시나리오를 작성한다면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가이드도 드리고 있어서요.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결정적인 근거로 삼으시는 게 아니라 기초 자료로 삼으셔서 여러분들만의 어떤 기법을 만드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공개 영상에서 조금 인상 깊었던 문구들도 다시 한번 이렇게 리마인드를 시켜드리면서 이런 투자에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기업 같은 경우에도 이제 똑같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여기 나온 기업들을 이런 식으로 다 진행을 하는 겁니다. 앞에 보여드렸던 기업은 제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서 자세히 했던 거고요. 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자, 요 기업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런 자세한 추가 자료 이런 것들 추가를 했고요. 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넘어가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쭉 훑어보면서 조금 추가로 봐야 될 기업들은 제가 자료를 더 만들어서 드리고, 아닌 기업은 일단 한번 체크는 하고, 아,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이다, 이 섹터 내에서 어떤 기업이 있고 이 섹터 내에서 어떤 종목이 만약에 주가가 반응을 보인다면 대장이 되겠다, 이런 비교 분석할 수 있는 그런 영상과 자료를 제공하는 게 멤버십 일, 이 단계라는 겁니다. 그리고 멤버십 삼 단계는요, 제가 말씀드린 요 양식으로 자료를 매일 드리고 거기에 대한 브리핑을 드릴 거고요. 요거 말고도 제가 차트를 살펴보면서 주가 움직임이 여러분들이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은 종목들은 여기에 포함이 안 돼 있어도 제가 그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좀 알려드릴 거고요. 또 필요하다 싶으면 제가 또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료가 나갑니다. 쭉 한번 내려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상보강도 정리도 가끔 이렇게 좀 필요하다, 이 섹터가 좀 눈여겨볼 만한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멤버십 삼 단계도 제가 뭔가 해야 될 것 같다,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면 이런 식으로 추가적으로 자료가 나갈 예정입니다. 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